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수많은 팬들의 설렘과 여운이 아직 가시지 않은 가운데 고척 스카이돔을 뜨겁게 달궜던 임영웅의 서울 앙코르 콘서트 삼 일이 하나의 이야기로 다시 이어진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었던 이 사흘은 많은 이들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로 남았다. 현장을 다녀온 팬들 사이에서는 행복했다라는 말로는 부족하다는 반응이 이어졌고 실제로 그 분위기는 숫자와 기록을 넘어 감정으로 증명되고 있었다. 이번 고척 공연은 시작부터 남달랐다. 무대 위 임영웅의 텐션은 역대급이라는 표현이 과장이 아니었고 스스로도 이렇게까지 올라갈 줄 몰랐다고 말할 만큼 에너지가 넘쳤다. 공연이 진행될수록 관객석의 함성은 더욱 커졌고 무대와 객석의 경계는 점점 사라졌다. 팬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존재가 아니라 공연을 함께 만들어가는 주체가 됐다. 특히 화제가 된 것은 고척 스카이돔을 가득 채운 초대형 스크린 연출이었다. 무대 양끝을 잇는 길이 백육십육 미터의 엘이디 스크린은 어디에 앉아도 임영웅이 보인다는 말을 현실로 만들었다. 현장을 찾은 관객들은 이 정도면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는다. 무대 연출의 끝판왕이라며 감탄을 쏟아냈다. 공연장 안에서 촬영된 사진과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지며 직접 보지 못한 팬들조차 그 스케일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시사 프로그램에서는 임영웅 콘서트의 떼창 장면을 집중 조명하며 소름이 돋을 정도라고 표현했다. 언론의 반응도 뜨거웠다. 관객들의 노래 실력과 호흡에 놀란 패널들은 무대 위 가수 입장에서 이 장면을 보면 얼마나 감동일까라고 입을 모았다. 전국 투어 내내 이어진 매진 기록, 고척 앙코르 전석 매진, 그리고 팬들이 자발적으로 만들어낸 응원 문화까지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다루어졌다. 콘서트 현장에서 임영웅이 남긴 메시지 또한 큰 울림을 줬다. 공연 날짜마다 공개된 메시지에는 팬들을 향한 진심이 담겨 있었다. 제 삶의 나침반이자 답이 되어주신 영웅시대 덕분에 오늘도 무대 위에서 노래합니다. 지금 이 순간들이 모두 선물 같다는 글은 팬들의 가슴을 깊이 파고들었다. 단순한 감사 인사가 아니라 서로의 삶을 지탱해주는 관계임을 확인하는 고백처럼 느껴졌다는 반응이 많았다. 공연 후 퇴근길 풍경 역시 화제였다. 평소 조심스러운 성격으로 알려진 임영웅이 이날만큼은 살짝 문을 열고 팬들에게 인사를 건넸다는 목격담이 전해졌다. 팬들은 질서를 지키며 차분하게 그 순간을 받아들였고 그 모습은 또 하나의 감동으로 남았다.
현장 스태프들 역시 이렇게 질서가 잘 지켜지는 퇴근길은 보기 드물다고 입을 모았다. 이번 콘서트의 시그니처로 자리 잡은 임영웅 노래자랑 시간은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안겼다. 젊음의 노트, 춘자야, 잊혀진 계절, 붉은 입술, 서시, 그대여 변치마오, 그리고 십 분 내로까지 이어진 무대는 세대를 넘나드는 선곡으로 관객을 사로잡았다. 특히 티비조선 경연 시절 함께 무대를 꾸몄던 황윤성이 깜짝 등장해 십 분 내로를 함께 부른 장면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으로 남았다. 현장을 찾은 팬들 사이에서는 어제는 감격해서 울었고 오늘은 마냥 신났다는 생생한 후기가 이어졌다. 세 시간을 훌쩍 넘는 러닝타임 동안 임영웅은 거의 홀로 무대를 채웠다. 공연 시간 또한 압도적이었다. 앙코르에서만 여러 곡을 소화했고 팬들과 함께 부르는 노래는 하나의 인생 찬가처럼 길고 깊게 울려 퍼졌다. 이를 지켜본 음악 관계자들은 체력, 가창력, 집중력 모두 정상급을 넘어선다고 평가했다. 전문가들의 분석도 이어졌다. 머니투데이 김고금 기자는 이번 공연을 두고 리메이크의 무대가 아닌 창작의 산실이라고 표현했다. 실제로 세트리스트에서 리메이크 곡은 손에 꼽을 정도였고 대부분이 임영웅의 자작곡 혹은 그의 색깔이 짙게 묻은 곡들로 채워졌다. 이는 오디션 출신 가수라는 틀을 완전히 벗어나 하나의 독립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라는 평가다. 김 기자는 임영웅은 노래할 때 리버브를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고 지적했다. 음향과 보컬에 대한 분석도 인상적이었다. 이는 보컬에 대한 절대적인 자신감이 없으면 불가능한 선택이다. 실제로 고척 스카이돔 어느 좌석에서든 그의 목소리는 또렷하게 전달됐고 관객들은 가공되지 않은 진짜 목소리를 온몸으로 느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아우르는 음악적 스펙트럼을 증명했다는 점이다. 이번 무대는 또 하나의 경계를 지웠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은 트로트 경연으로 등장했지만 그 안에 머무르지 않았다며 오디션 출신 가수들이 흔히 빠지는 반복의 함정을 완전히 벗어났다고 평가했다. 중장년층 팬들이 왜 임영웅에게 깊이 공감하는지에 대한 분석도 이어졌다. 김고금 기자는 그의 노래는 단순히 잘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말하지 못한 사연과 응어리를 이해하고 어루만진다고 설명했다. 복잡하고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에라 모르겠다, 마음을 내려놓으니 모든 게 잘 되더라라는 그의 메시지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이자 삶의 태도로 다가왔다. 한편 콘서트 도중 임영웅이 조심스럽게 털어놓은 사적인 고민은 팬들에게 또 다른 숙제를 남겼다.
일부 과도한 팬 행동으로 인해 사생활 침해와 트라우마를 겪었다는 고백에 팬들은 한 목소리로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며 선을 그었다. 팬들 스스로가 건강한 응원 문화를 지켜야 한다는 자정의 목소리도 함께 커졌다. 그와 동시에 모범적인 팬 문화에 대한 칭찬도 이어졌다. 공연장 곳곳에서 질서를 지키고 자발적으로 공부하듯 응원 문화를 만들어가는 모습에 스태프들과 관계자들은 감사를 전했다. 스트리밍, 팬카페 활동, 응원 프로젝트까지 체계적으로 움직이는 팬덤은 또 하나의 힘으로 작용하고 있었다. 공연이 끝난 뒤에도 소식은 이어졌다. 유튜브 구독자 수는 백칠십칠만 명을 돌파했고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고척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는 공식 사진을 공개했다. 무대 의상, 노래자랑 시간에 반짝이는 스타일링, 마지막을 장식한 귀공자 같은 모습까지 사진 한 장 한 장이 또 다른 이야기로 남았다. 서울에서 쏟아낸 에너지와 감동이 부산에서는 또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팬들의 기대는 이미 시작됐다. 이제 시선은 부산으로 향한다. 임영웅의 무대는 하나의 공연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이야기라는 사실이다. 고척에서 증명된 것은 분명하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개인적으로 무대의 불이 하나둘 꺼지고 콘서트의 여운이 마음속에 오래 남아있을 때 나에게 가장 깊이 남은 것은 화려한 연출이나 뜨거운 환호가 아니라 그 무대 위에 서있던 한 사람의 진심이었다. 임영웅은 스타와 관객 사이에 벽을 세우지 않고 노래와 담백한 말투, 그리고 때로는 수줍은 표정으로 우리를 자연스럽게 자신의 곁으로 끌어당겼다. 팬들의 노랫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의 모습에서 나는 무대 위에서는 사람으로서의 자부심과 동시에 그 무게를 누구보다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책임감을 느꼈다. 그래서 공연장을 나서는 순간 단순한 흥분이나 감동을 넘어 마음 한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남았고 그 온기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힘이 되어 주었다. 어쩌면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가 되는 이유는 바로 이런 진심이 노래와 행동 곳곳에 스며있기 때문일 것이다.